저희는 필드 십육 기 기획부 강지은.
전진영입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오늘의 첫 번째 기업인이신 오혜성님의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혹시 리디북스라는 회사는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현재는 리디라는 이름으로 rebranding한 주식회사 리브, 리디에서 데이터 엔지니어링 파트를 리드하고 있는 사 년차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오혜성입니다.
살짝 다운된 분위기를 올리기 위해 저희가 가벼운 밸런스 게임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똘똘하고 일 잘하는데 예의 없는 후임 대 틈만 나면 사고치지만 재밌고 웃긴 후임.
똘똘하고 일 잘하는.
역시 일 잘하면 장땡이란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어, 왜냐면은 사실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자라고 하면은 사실 선후임 관계라기보다는 개개인을 좀 존중하는 개인주의 문화다 보니까 선후임 그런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입니다. 먼저 오혜성님께서 재직 중인 회사인 리디와 데이터 엔지니어라는 직무에 대해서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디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내에서 웹툰, 만화, 웹소설, 전자책을 판매하는 전자상거래 플랫폼이고, 데이터 엔지니어는 어, 소프트웨어 직군입니다. 기본적으로. 이게 데이터 분석가, 데이터 엔지니어, data scientist 이렇게 묶어서 얘기하다 보니까 좀 생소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엔지니어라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백엔드 엔지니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데이터 엔지니어와 데이터 분석가 그리고 data scientist 이 세 가지의 차이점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분석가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그 비즈니스 최전방에 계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어떤 C-level 분들이나 피엠 분들이 의사결정을 하실 때 그 의사결정을 도울 수 있는 인사이트를 도출하고 데이터를 분석하고 검증하시는 일을 하시고요. 어, 데이터 엔지니어는 대용량 데이터를 중점적으로 다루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제 data scientist, 머신러닝 엔지니어는 그냥 다 잘해야 됩니다. 뭐냐면은 어, 알고리즘, 머신러닝, 통계, project managing, 의사소통, 프로그래밍 뭐 다 할 줄 아셔야 되고, 이거를 그냥 데이터만 분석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품으로 만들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제품으로 만든다는 거는 즉 피엠분들 또는 C-level 분들과도 의사소통을 해야 되고, 때로는 내가 이걸 해야 된다는 거를 당위성을 증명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아까 전에 말씀해주신 리디 회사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더 알아보고자 하는데, 여러분들 보통 잡플래닛을 좀 많이 검색해보면 평점이 되게 낮잖아요. 그래서 이 점 후반대만 되어도 다니기 좋은 회사다라고 하는데, 저희가 리디를 검색해보니까 삼 점 중반대에 가까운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사람들이 좋게 평가하는 데는 이유가 <laughs> 있을 텐데 혹시 리디 회사의 장점이 있을까요?
개발 직군은 대우가 좀 괜찮습니다. 그리고 재택근무가 좀 자유로운 편이고, 어, 제일 궁금하신 연봉도 어, 괜찮은 편입니다. 좋은 편입니다.
확실히 좋은 회사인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laughs> 저도 언젠간 그런 복지와 혜택을 누릴 수 있길 바라며 다음 질문입니다. 제가 알기로 데이터는 어떤 분야든 존재하기 때문에 직무가 매우 다양하다고 들었는데요. 앞서서 현재 회사와 현재 직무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현재 회사와 현재 직무를 선택하신 그런 이유가 있을지 궁금합니다.
또 제가 헬스케어 스타트업에서 육 개월 정도 또 일을 했는데 또 갔더니 데이터 분석가로 직무를 지원을 했는데 <laughs> 데이터가 없어요. <laughs> 없어서 네, 거기서 이제 모든 데이터를 클라우드, 에이더블유에스 클라우드 환경에서 수집을 하고, 어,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하고 이거를 시각화해주는 대시보드 툴을 또 만들었어요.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laughs> 자연스럽게 그 과정에서 frontend 개발도 해보고 백엔드 개발도 해보고 데이터 이제 그때는 제가 하는 일이 데이터 엔지니어링이라는 거를 몰랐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아, 이런 직무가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고 자연스럽게 아, 이쪽을 좀 커리어를 한번 시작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네, 여기까지 왔습니다.
데이터를 다루시면서 어떤 단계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셨는지, 그리고 어떤 단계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시는지가 궁금합니다.
저희에게 있어서 이제 고객은 데이터 분석가나 피엠분들이나 또는 운영, 사업 운영하시는 분들이니까 데이터가 퀄리티가 좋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데이터 퀄리티를 어, 되게 많이 신경 쓰고 있고, 예를 들면은 데이터에 결측치가 생긴다거나 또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집계를 해주세요, 이런 로직으로 적용해서 집계를 해주세요라고 했는데 잘못 이해해서 데이터가 잘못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검증을 이제 코드 레벨에서 단위 테스트라고 해서 그런 걸 코드를 작성을 하고, 또 제일 중요한 게 데이터가 퀄리티도 좋아야 되지만 적재적소에 필요할 때 있어야 되니까 데이터 파이프라인이라고 하는 거에 가용성을 되게 신경을 써서 파이프라인이 안 깨지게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엔지니어가 되기 위해서 코딩을 어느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된다. 혹시 이런 정도나 척도가 있을까요?
백엔드 엔지니어랑 똑같이 자, 데이터 자료, 뭐 씨에스, 자료 구조, 알고리즘 공부하시면 됩니다.
어...
코딩 테스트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게 신입한테 요구하는 거는 다 똑같아요. 그냥 이 사람이 뭐 프로젝트를 학교 다니면서 했지만 그 기술 스택에 대한 이해도나 깊이가 이게 실무 수준에서의 막 그렇게 딥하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신입에게 요구하는 거는 기본 역량, 핵심 역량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오혜성님이 회사에서 어떤 유형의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주로 약간 조금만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이거 서비스를 사용하면 회원가입하고 이제 탐색을 하겠죠. 탐색하고 마음에 드는 작품이 있으면 클릭을 하고 어, 뭐 결제를 원하면 하고, 그럼 결제한 작품을 직접 뷰어를 열어서 감상을 하겠죠. 그런 일련의 모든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실시간으로. 그래서 고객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이 고객이 좋아할 만한 작품을 추천하는 end-to-end 시스템을 관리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대학생들이 가장 관심이 갈 만한 주제인 취업에 관해서 얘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엔지니어 직무를 희망하는 대학생들에게 추천하거나 미리 경험해보면 좋을 것이다 하는 활동이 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블로그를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지식을 습득을 하잖아요. 그냥 지식을 그냥 습득을, 습득을 하는 게 아니라 내 나름대로 구조화를 할 것이고, 그러면은 이제 구조화를 하다 보면은 뭐가 좀 빈 지식들이 보이잖아요. 내가 여기를 모르네, 또는 어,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라는 비판적인 사고를 하게 되고, 그럼 그런 것들을 또 이제 출력을 하는 과정이 필요한 것 같아요. 출력을 한번 했다 보니까 장기 기억으로 더 오래 남고, 어, 다음번에 또 잊어먹었을 때 참고하는 용도로도 좋고, 그리고 그런 게 쌓이다 보면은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음, 자기 포트폴리오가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신입분들이나 이렇게 좀 인터뷰 면접할 때 어, 그런 GitHub 활동이나 블로그 활동을 되게 좀 중점적으로 보긴 해서, 네, 그래서 블로그를 작게라도 네, 꾸준히 해보시면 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음,
네, 마지막 질문으로 오늘 정말 많은 얘기를 해주셨지만 편하게 후배들이다 생각하시고 데이터 엔지니어를 희망하는 저희들, 또 이 영상을 보고 계실 학생들에게 해주실 조언이 있으실까요?
자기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를 좀 먼저 생각을 하고 그의 방향에 맞게 지원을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저는 일이 되게 재밌고 이 일이 삶의 큰 부분을 차지하거든요. 어떤 성취가 있어야 되고 뭔가 기여를 해야 돼요. 그런 사람이라서 저는 이러한 삶을 선택한 거고, 자기가 어떤 걸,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를 생각을 하시고 그에 맞는 진로를 생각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 인생의 정답은 없습니다. 네.
인터뷰를 들으면서 생겼던 궁금증을 해소해줄 큐 앤 에이 시간을 보내보고자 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실까요?
아, 요즘 되게 공부할 플랫폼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커세라 좋아하고요. 대학교 커리큘럼을 무료로 또는 되게 적은 금액으로 들을 수가 있거든요. 사실 컴퓨터공학과에서 배우는 씨에스 지식들, 운영 체제, 데이터베이스, 네트워크 뭐 이런 것들 다 요즘 인터넷으로 혼자 공부할 수 있거든요. 산업과가 자체가 되게 여러 분야에 걸쳐져 있는 거다 보니까 이게 전문성이 없다고 볼 수 있지만 결-, 그래도 전문 선택을 하면 자기가 그거 파면 되니까 그거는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옛날 같았으면은 데이터 분석가 분들에게 모든 걸 의뢰했던 것들도 이제 많은 분들이 직접 챗지피티 이용해서 데이터 분석하시기도 하거든요. 근데 뭐 아시다시피 챗지피티가 그런 것들은 잘 만들어주는 거라서, 그래서 결국에는 제일 중요한 건 요즘은 갈수록 그건 것 같아요. 뭘 이제 잘 질문할 줄 아는 것, 뭐가 문제인지 문제 인식 잘하는 것, 네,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잘하는 것, 그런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데이터 분석이라고 하면은 진짜 제일 중요한 게 사실은 코딩, 뭐 분석도 중요하긴 한데 그 도메인에 대한 이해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게 도메인에 대한 지식이 정말 잘 되어 있으면은 굳이 프로그래밍 안 해도 되고 분석 안 해도 문제를 인사이트를 도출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분석가분들은 가고 싶은 도메인을 설정하고 그거에 맞는 공모전이나 이런 것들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데이터 엔지니어를 희망하신다면은 백엔드 엔지니어 생각하시듯이 어, 코딩 테스트나 어, 씨에스 지식, 기본 역량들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업자에게 들을 수 있어서 더욱 도움이 가고 믿음이 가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저희가 기업인을 위한 간단한 퀴즈를 준비했는데요. 퀴즈.
Yes.
많은 데이터 가운데 숨겨져 있는 유용한 상관, 상관관계를 발견하여 미래에 실행 가능한 정보를 추출해내고 의사결정에 이용하는 과정을 뭐라고 부르나요?
네, 데이터 마이닝.
아, 네, 정답입니다. <laughs>
와.
제가 항상 도메인 선택에 대해서 정말 고민이 많았어요. 근데 도메인은 사실상 많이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시장 상황이 진짜 많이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기술적인 역량을 일단 키우고 어, 그리고 나서 도메인을 선택해도 늦지 않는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어서 제가 선택하는 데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시험 기간에 저도 시험 기간에 벼락치기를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벼락치기를 하면 이제 시험이 끝나면 공부한 내용을 많이 잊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얘기해주신 블로그를 이용해서 지식을 습득하고 그거를 구조화함으로써 장기 기억으로 오래 남고 참고 자료로도 나중에 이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블로그를 많이 이용해보고 싶습니다.